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 위한 천만 명 조직 프로젝트가 시작됐습니다. 대국본 앱을 설치하셔서 이 프로젝트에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설치 및 가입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대국본 어플을 다운로드해서 회원가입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 화면에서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해서 접속한 후 검색창에 대국본이라고 입력합니다. 위에 보이는 태극문양 그림을 찾아서 설치 버튼을 누릅니다. 설치가 완료됐다면 열기 버튼을 누릅니다. 대국본 메인 화면이 나오면 하단에 있는 회원 가입을 클릭하고 동의합니다에 모두 클릭 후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회원 가입 창이 나오면 원하시는 아이디를 입력 후 아이디 확인을 클릭해 사용이 가능한지 확인합니다. 원하시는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그 밑에 입력했던 비밀번호를 다시 입력합니다. 본인의 이름을 적어주시고 그 밑에 휴대폰 번호를 입력 후 휴대폰 인증을 클릭해서 문자로 온 인증번호 다섯 자리를 입력합니다. 인증이 완료되면 밑에 생년월일을 연도, 월, 일 순으로 여덟 자리를 입력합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육십 년 일월 팔 일 생이실 경우엔 일구육공 공일공팔로 입력합니다. 주소 검색 버튼을 클릭 후 상세 주소를 제외한 본인의 주소를 입력 후 표시된 돋보기를 클릭해서 본인의 주소를 클릭합니다. 그 밑에 상세 주소를 입력하시고 교회 이름을 적고 직분을 클릭해서 자신의 직분을 클릭해줍니다. 대국본 어플을 추천해준 지인이 있다면 이름과 전화번호를 적어주시고 없다면 넘어가서 가입 완료를 클릭합니다. 회원가입이 완료되었다면 로그인하기를 클릭해서 회원가입에 입력했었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 로그인합니다. 이상 안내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 I can't help myself.